반갑습니다. 주주님들, 대표이사 밥입니다. 어, 이 헤어가 좀 극적으로 예, 예, 어쩌다 그렇게 됐습니다. 어, 개인 엔젤 투자자를 위한 정보를 어, 공식적으로 어, 제공하도록 어, 합니다. 저희가 그런 서비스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어, 엘피, 엘피라고 하는 것은 Limited Partner라고 해서 쉽게 우리가 개인 투자자라고 보면 됩니다. 어, 지피는 General Partner라고 해가지고 그 투자를 리드하는 lead angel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엘피, 즉 개인 투자자를 위한 어, 그런 정보 제공을 매주 화요일에 저희가 하게 되고요. 어, 다음 주는 이제 설날이기 때문에 목요일 나갈 예정이고, 그 뒤부터 매주 화요일에 어, 그 엘피들을 위한 정보가 나갑니다. 어, 이 엔젤 투자는 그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어, 적극적으로 이렇게 막 이렇게 하지 말고 어, 좀 소극적으로 하시는 편이 오히려 좋습니다. 그래서 어, 몸을 많이 움직이고 투자는 적게 하라. 예. 어, 그래야 우리가 공부를 해가면서 안전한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 케이법은 이제 정보를 제공하는 역할로서 어, 이 지피가 갖고 있는 그 개인 투자 조합, 그리고 스타트업의 정보를 저희가 취합하고, 그리고 그 정보를 엘피들에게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정보 제공하는 역할에 집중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어떤 정보냐? 개인 투자 조합 결성 정보, 그리고 스타트업 아이알 자료, 어, 그리고 창업가 일 대일 인터뷰 영상으로 제공되고요. 그다음 엔젤 투자 관련 지식이나 행사에 관한 정보가 매주 화요일 나갑니다. 어, 그리고 스타트업 관련해서는 그 스타트업 자료가 이제 제공이 될 건데, 어, 좋은 스타트업만 저희가 선별해서 어, 이렇게 드리지는 않는 걸로. 예. 그게 왜 그러냐면 그 스타트업도 이렇게 굉장히 편차가 큽니다.
뭐 이렇게 적나라하게 이야기하면 수준차가 굉장히 크게 이렇게 나는데, 어, 그런 그 수준의 그런 차이를 이 투자자, 개인 투자자들이 느껴보기 위해서는 어, 좀 잘 다듬어지지 않은 그런 아이알 자료도 경험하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좀 거르지 않고 그 어떤 잘 됐다, 안 됐다, 뭐 가능성이 있다, 없다는 저희 쪽에서 screening을 해서 걸러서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어, 엔젤 투자자 개인께서 직접 이렇게 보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게끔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그런 아이알 자료들이 올라갈 거고요. 어, 그래서 저희가 정보 제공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엘피께서 아, 나는 이 창업가에게 관심이 좀 있다. 혹은 아, 나는 이 개인 투자조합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다 하면 어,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그 미팅을 세팅하거나 그 다음 프로세스를 밟을 수 있도록 어, 도와드립니다. 예. 어, 그래서 앞으로 매주 화요일에 어, 개인 엔젤 투자자를 위한 그런 정보가 제공될 것이다. 예, 이 부분 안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주주님들, 대표이사 바비였습니다.